안녕하세요, 윤파머입니다. 오늘은 트랙터에 비료 살포기를 달아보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곧 있으면 모내기를 하는데 저희는 마른 로타리를 한 상태에서 물 잡기 전에 비료를 살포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매년 이 비료 살포기를 쓰고 나서 이 조인트를 조인트를 잊어먹지 않기 위해서 이 안에다가 넣어 놓는데요. 근데 딱 비료 살포기 하단부에 이 조인트가 있었는데 이 부위만 녹이 슬고 여기는 녹이 슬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꼭 여기 안에다가 보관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하지 말라고 영상을 찍어 드리는 겁니다. 따로 보관된 장소를 만들어서 보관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비료 살포기 안에다가 놔두면 아 그래도 쉽게 찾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은 있는데 이렇게 비료에 의해서 쇠가 녹이 슬어 버렸습니다. 일단은 대충이라도 빠르게 제거를 하고 제거를 하고 설치를 하도록 할게요. 아유, 갑자기 이렇게 방치한, 방치해놔서 기계한테, 부품한테 미안해지네요. 내년에는, 내년에는 내가 잘 녹 안 슬게 잘 보관할게.
본격적으로 설치해 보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부 링크에 걸어준다. 자, 걸어주고 상부 링크도 걸어줘야겠죠? 걸어주겠습니다. 자, 상부 링크까지 다 연결이 됐다면 조인트를 끼워줍니다. 저번에 항상 요것, 요것도 앞놈 순놈이 있다네요. 몰랐었는데 그 동네 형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요 안, 안에 있는 것이 순놈이고 요 보듬고 있는 것이 앞놈입니다. 그래서 항상 요 앞놈이 트랙터에 먼저 가야 된다고 하네요. 몰랐습니다. 잘 걸렸나 확인하고요.
자, 이렇게 설치 작업이 끝났고요. 한번 가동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게 두 개 있어서 원래 이 부위가 직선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작년에 살짝 휘어줬는데 올해는 더 이것을 이 봉, 이 파이프를 더 휘어주고 좀 더 더 길게 해서, 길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가끔, 가끔 십사 밀리미터 볼트 풀 때 유용하게 빼서 쓰면 되기도 하겠네요. 자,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좀 더 편하게 자, 어차피 매년 해야 되는 일이고 이왕이면 작업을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조금씩은 강구해야 될 것 같아요. 뒤로 이렇게 계속 레버를 당기고 놓고 하는 것도 계속 수차례 반복이 된다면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지만 이 근골격계 질환도 예방을 하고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꼭 좋은 영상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 트랙터 비료 살포기는 이 살포할 때 또 나름대로의 요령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윤파머였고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